대전광역시 재개발 지역에 쓰레기 불법투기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양심을 버린 몇몇 시민들이 폐가구 및 전자제품 등이 대형 폐기물을 신고하지 않고 버리고 있습니다. 현재 대전시에서는 이와 같은 불법 폐기물에 대해 관할 동사무소에서 스티커를 발부받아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재개발 지역의 허술한 단속을 피해 불법투기가 끊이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는 재개발 지역만의 무죄를 넘어서 주변지역 교통장이및 악취로 출근길 운전자들의 눈사를 찌푸리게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어, 창문을 못 열겠어요. <laughs> 차가 지나갈 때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날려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위험해요. 아침 출근길부터 쓰레기 보니까 기분이 찜찜하네요. 별로네요. 담당 부서에서는 이런 현상에 일손 부족을 탓하고 있습니다. 지역은 넓고 단속 인력은 제한되다 보니까 전단단속 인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업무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나 하나 편하자는 생각으로 버린 양심이 새로 지어질 보금자리를 쓰레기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WBS 정리 처리였습니다.